자, 요나구미, 요나구미, 예, 요나구니.
아까 본 기록이 진짜 보호종인가 보네.
그러니까.
진짜네.
오호, 그러네.
진짜 보호종이었네.
이야, 이곳은 바로 요나구니에 있는 아틀라스 나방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잔디밭 밟아도 되는 건가요? <laughs> 예?
네, 괜찮은 걸로 알고 있는데.
괜찮아요?
네.
한번 박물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입구라고 써 있군요. 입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재밌다, 재밌겠다.
쓰레기통 아니야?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발 벗어야 된다고?
네.
그 입장료는 500엔, 아, 400엔?
400.
아, 400엔.
5명 2,000원.
아, 400엔입니다.
싼 종인가?
이야, 아틀라스 나방에 꼬치까지 이렇게. 이렇게 아틀라스 좀 바랬습니다. 이렇게 사무실이 있고 방명록을 이렇게 쓰게 되어 있습니다. 써달라고 하는군요. 써줬습니다. 자, 이건 뭐야? 화석? 웬?
돌인 것 같아요. 저기 바닷가에 있는 사모석인데 보시면은 물에 뜨잖아요.
어? 응. 오, 배무물.
네, 이게 그러니까 바닷가에 이렇게 떠오르는 돌들이
오. 아.
플라스틱.
가볍고.
그리고 이거 미세 플라스틱 그거 관련해 그냥
아, 물에 뜨네. 이렇게.
아, 무비, 비디오 틀어주신대.
아.
네, 20분.
<laughs>
20분?
아, 이게 이제 네오누카누스 이 녀석이 천연기념물인 것 같습니다.
20.
그래서 채집하면 안 되는 종이로군요. 보지도 못했는데. 오호, 그렇구나. 네오누카누스. 네오누카누스 인수리콜라. 아, 림바투스. 아, 림바투스. 이 물방개가 또 보호종입니다. 이렇게. 이야. 와, 그렇고, 여기서 이제 비디오를 한 20분 동안 틀을 테니까 보라고 하는데, 어허. 어? 저거 뭐야? 저 아까 여기 뭐야, 김기현이가 잡은 것 같은데, 저거 하늘소.
20분.
<laughs>
이거 20분.
너무, 아, 20분 시간 돼?
네, 20분. 20분 영상이에요. 앉아 빨리 20분.
아, 자, 이게 다양한 나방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하, 뭐 아틀라스, 아타쿠스 아틀라스니까 이거 뭐 일본말로 뭐라고 많이 써놨습니다. 하여간 <laughs> 이거는 번데기. 뭐 어차피 아타쿠스 아틀라스 똑같은 건데 아마 아종이 다른가 보죠. 예. 아, 다른 것들도 많이 해놨네. 이게 이 섬에 나오는 건가? 그렇겠지? 와, 여기 이게 시타가 엄청 많이 나오나 보네. 예, 왕나비들. 어? 오, 오. 이야, 이것 봐라. 아, 뿔나비가 역시 많구나. 여기 많이 봤는데. 뭐, 소나무 비단벌레도 보이고. 어허, 뭐 이것저것, 예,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게 아마 보호종인 거. 동쪽에 얼마기만 하네, 사이즈가. 아, 이것도 나오는구나. 자, 이런 곤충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예쁘다. 야, 이런 게 나온다고? 자, 이거 보고 싶네. 우후. 이야, 하여간 이 요나구니 오시면은 이렇게 한 번쯤 이렇게, 예. 그렇구나. 이런 것들이 여기 나온다고 합니다. 어? 딱정벌레 있네. 먼지벌레인가? 오, 이 벌하늘소도 있구나, 여기에.
류펫이 있어요.
생각외로, 아, 애기뿔 소똥구리가 사는구나, 여기에. 애기뿔 살고, 레오노칸수가 여기는 재밌는 사슴벌레들이, 예, 좀 채집되는 것 같습니다. 아, 잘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살고 있는 것들을. 이 요나구니에 오시면은 여기 한번 들려보시면은, 예, 요나구니 섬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산이 큰 게 두 개가 있죠. 이렇게요. 이 두 산을 다 한번 요번에 둘러봤는데, 뭐 재밌었습니다. 시기가 좀 안 맞았지만은, 예, 나름대로 아주 재밌게, 예, 한번 돌아봤습니다. 자, 저쪽에도 한번 가볼까요? 이쪽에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이제 박물관 주 그거. 아, 이런 개가 살고 저런 개도 살고 곱동이.
메뚜기, 아, 이 방아벌레 예쁘다. 아, 이런 반딧불이도 살고, 그렇군요. 어쨌든 간에 여기는, 예, 아타코스 이거, 아틀라스 큰 나방, 이게 주 박물관입니다. 야, 이거 왕소금쟁이도 사나보다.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수소곤충들. 오, 물장군도 있네. 물장군 장구예비. 오, 야, 이런 소형 장구예비가 사는구나. 오, 이거 재밌네. 와, 왕소금쟁이도 살고. 우후, 저게 아마 이 보호종인 것 같습니다. 이야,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여기 진짜 너무 재밌네. 이렇게 작은 장구예비가 사는구나. 방게아지보다 더 작은 장구예비가 살고 있다는 거. 자, 다음에 한번 시즌에, 예, 연화구에 한번 오는 걸로 하고, 여기도 이렇게, 예, 여러 가지 재밌게 해놨습니다. 자, 요나구에 오시면 이 아타코스 아틀라스, 여기는 이제 아까 좀 시중학교 한 20분 동안 봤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좀 졸았지만요. 자, 아틀라스 박물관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후, 재밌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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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굿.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